억수로 좋은데 할매는 좀 됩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 앞에 고백을 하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보다 인생을 좀 더 살았다고, 아는 게 좀 더 많다고, 경험한 게 좀 더 많다고, 여러분들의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고 무시했던 거 용서해 주십시오. 많은 부모님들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들의 말을 듣지 않았고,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함부로 잡아 이끌었고 했던 것들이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비 세대를 대표해서 정말 용서해 주십시오. 연합은 서로 존중할 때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많다고 경험이 많다고 또 부모라고 존중하지 않았던 것, 정말 아까 너무 많이 처절하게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지금 이 집회가 라스트 스탠드죠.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아, 이 집회에 갔었는데 참 좋았어. 이번 집회 참 좋았어. 저는 거기에서 멈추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집회를 참석하면서 느낀 것은, 아, 하나님의 소집 명령이다. 하나님의 소집 명령이구나. 예배의 군대로 부르시는구나. 기도의 군대로 부르시는구나. 하나님의 소집 명령 앞에 우리가 아멘 했을 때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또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훨씬 더 역동적으로 펼쳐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참 지금 이 시대가요, 무지하게 빡세요. 지금 우리나라도 정치적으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는 지금 이 시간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이 땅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일들이 혼돈스러우면서도 빨리빨리 진행되죠. 전쟁의 소문은 전쟁의 소문대로 나죠. 자연재해는 지진에 대한 공포도 많이 나죠. 자연재해는 또 왜 그렇게 자연재해가 많이 나겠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이 요즘에 이렇게 시대를 보면서 하나님 엄청 큰 소리로 말씀하시는구나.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깨어날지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냥 그렇게 예수 믿고 그냥 그렇게 살다가 그냥 그렇게 죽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예, 하나님 자원하겠습니다. 예배의 군대로, 기도의 군대로 자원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그 군대에 포함시켜 주십시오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헌신과 여러분들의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정말 누가 그러죠. 안 믿는 사람도 그 말을 해요. 말세야. 네, 정말 마지막 때입니다. 그런데 이 빡센 이 시대에 살아가기 위해서 여기 계신 젊은 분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는요, 하나님이 골라 뽑으셔서 이 시대에 우리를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겐 뭐가 있냐면요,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탁월함을 주셨다라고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강력한 열정을 주셨다라고 믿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주셨다라고 믿습니다. 그게 우리에게는 디폴트 값으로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디폴트 값이 발휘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연합과, 아시죠? 아비의 유산을 받는 것입니다. 영적인 유산을 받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이미 내장되어져 있는 탁월함과 우리에게 이미 내장되어져 있는 모든 이 땅을 정복하고 승리하고 이길 수 있는 각종 좋은 기자재들이 발휘되기 시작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올리브 나무 좀 틀어주시겠어요? 예. 제가 이스라엘에 갔더니 올리브 나무가 이스라엘을 많이 상징하는 나무죠. 그럼 이제 여러분 중에 성경 좀 읽으신 분은 그러실 거예요. 성경에 올리브 나무 없습니다. 올리브 나무는 없어요. 우리나라 성경에는 감람나무가 올리브 나무입니다. 다 아셨어요? 조금도 감동을 안 하시고 뭐 그거 다 아는 걸 니는 그렇게 말하냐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감람나무가 가가 가입니다.
그래서 이 올리브 나무는요, 2000년 내지 3000년을 산대요. 근데 이 메마른 땅 이스라엘에서 이 2000년이나 3000년을 살려면 뿌리를 깊이 내려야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뿌리를 깊이 날고 나무 등거리 너무나 막 그 울퉁불퉁하고 너무 늙은 티가 나잖아요. 그러면은 나무 가지에서는, 그 늙은 나무 가지에서는 더 이상 열매를 맺을 수가 없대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깊이 땅에 뿌리를 박고 있는 그 올리브 나무에다가 새 나무 줄기를 접붙인답니다. 그래서 저렇게 늙은 나무 둥글에서 새 파랗게 파랗게 하는 그 잎이 아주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싱싱한 가지가 생기는 거예요. 와, 그렇구나. 우리가 이전 세대가 깊이 땅을 뿌리박고 살았다라면 이제는 젊은 세대가 이전 세대의 그 깊이 뿌리박고 있는 그 어깨 위에 올라서야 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원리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 이전 세대의 어깨는 여러분들이 설 수 있는 발판입니다. 이전 세대의 어깨는 여러분들이 딛고 설 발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전 세대와 이전 세대의 어깨에 딛고 올라설 다음 세대가 함께 연합이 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되어진다라고 믿습니다. 예. 제가 아까 임 목사님이 이 부산 지역에서 많은 중보를 일으켰고 많은 그런 어떤 기도 운동을 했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많은 일들을 했어요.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지금 제 상태가 뭐냐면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했는데 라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근데 이번 이 성회에 와서 저에게 다시 꿈이 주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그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 좀 띄워주실래요?
네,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성경 말씀이 활자가 되어서 성경에 기록돼 있죠. 그러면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 활자의 말씀을 성경에서부터 걸어 나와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할 수 있느냐? 그 말씀을 보고 믿는 사람이 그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의 손을 잡고 성경 속에서 걸어 나오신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성경 속에서 하나님이 걸어 나오시도록 하는 세대가 되는 분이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전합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요, 우리가 오늘 약속한 거예요. 이 사도행전 2장 17절이 성경에서 걸어 나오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우리 약속한 거죠. 저쪽에 한 친구 할머니만 아멘을 독하게 하지 도대체 이 말씀에 대해서 1도 은혜가 없나 봐. 우리가요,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서 활자로 누워 계신 것 같은 성경 말씀이 우리의 손을 잡고 일어나서 성경 밖으로 걸어 나오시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시간 일어서라 앉아라 하는 게 많죠. 아비 세대들 다 일어나 주세요. 저를 포함한 모든 아비 세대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따라하시겠어요? 우리 인생의 최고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예, 아멘. 하나님이 아비 세대를 축복합니다. 인생 가운데 최고의 때가 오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우리들은 다시 꿈을 꿀 것입니다. 우리가 꾸는 꿈을 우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며 청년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런 마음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나 다 해봤어. 나 다 해봤어. 그런데 별거 없더라. 그리고 이 나이에 내가 뭘 하겠어. 이 나이에 내가 뭘 하겠어. 그런 마음들을 이 시간 제거해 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우리에게 최고의 때가 지금 오고 있고, 그 최고의 때는 우리의 다음 세대와 함께 손을 잡고 나갈 때 그게 이루어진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시간 우리 한번 그 아비 세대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전에 꿨던 꿈은 너무나 작은, 하나님을 너무나 작게 여겼던 꿈이라면 이제 진정한 꿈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꿈을 꾸기를 원합니다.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 크기의 꿈을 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주님. 홀라 깨라라 플라디드바. 하나님 크기의 꿈을 주십시오. 하나님 크기의 꿈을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불가능을 넘어서고 하나님 크기의 꿈을 꾸는 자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라바라 깨라라 플라디드바 랄라발라 랄라라바라 깨라라 플라디드바 라라바라 깨라라 플라디드바. 이 시간 제단 위에 불살라버린 꿈, 까맣게 재만 남아있는 꿈, 실망과 좌절로 불이 꺼져버린 불들에게 주님 다시 성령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주님 다시 성령의 불을 붙여주십시오. 하나님, 이곳에 온 젊은이들과 이곳에 온 아비 세대들이 함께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러한 세대로, 그러한 자들로 우리가 부르심에 응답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가슴에 성령의 불에 뜨거운 불을 부어 주십시오. 꿈에 불을 지펴 주십시오.
성령님, 이 시간 꺼져버렸던 실망과 경험과 좌절 속에서 꺼져버렸던 꿈에 불을 붙여주십시오. 불을 붙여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는 한때 불가능이 없었습니다. 믿음으로 뭐든지 될 것 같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한때 그렇게 기도로 마치 이 땅을 삼켜버릴 것 같았습니다. 이제 다시 그 꿈을 하나님의 꿈으로 더 확장시켜 주시고 더 크게, 더 크게 불을 부어 주십시오. 노쇠한 육체와 다르게 날로 날로 젊어지고 날로 날로 총명해지는 그 기름 부으심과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부어주십시오. 예. 이 시간 저는 우리가 여지껏 아비 세대가 젊은 사람들을 찾아가서 기도했죠. 이제 젊은 세대가 찾아가서 아비 세대를 안고 기도해 드립시다. 꿈을 꾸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꺼졌던 꿈의 불이 다시 붙게 해주십시오. 저쪽에 젊은 세대들, 그 아비 세대 한 사람한테 서너 명 들러붙어서 여러분들이 꿈을 꾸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예, 하나님, 아비 세대가 꿈을 잃지 않을 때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젊은이들은 예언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2장 17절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로 걸어 나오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걸어 나오십시오. 말세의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잃어버린 꿈이 다시 더 확장되어져서 부어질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다시 타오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아비 세대는 다시 꿈을 꿀 것입니다. 우리의 식어진 가슴에 다시 열정의 불이 타오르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꿈을 새롭게 해주시고, 하나님, 불가능이 없던 그 젊은 시절의 무모함보다 더 무모한 꿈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이제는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와 함께 연합해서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 말씀이 이곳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 저벅저벅 걸어 나오시게 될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이제 그 자리에 가만히 계세요. 이제 아비 세대는요, 다시 다음 세대를 향해서 하나님, 이 젊은 세대가 꿈을 예언을 하게 해주십시오. 환상을 보게 해주십시오. 젊은 세대에게 하나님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임하셔서 환상을 보게 해 주십시오. 젊은 세대에게 예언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시간 이곳에 있는 젊은 세대들에게 예언의 기름 부으심을 붓습니다. 예언의 기름 부으심을 붓습니다. 예언의 기름 부으심을 붓습니다. 하나님은 그 종 선지자에게 알리지 않고는 아무것도 하시지 않겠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이 젊은 세대들에게 탁월한 영적 감각을 주시고 탁월한 선지자적인 기름 부으심을 부어주시고 이들이 하나님 환상을 볼 수 있도록 환상의 눈이 열릴 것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이 젊은 세대들이 환상을 보고 예언함으로 아비 세대가 꾸는 꿈을 환상을 보고 예언함으로 성취해 나가는 세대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 네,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아비 세대들은 기대하십시오. 다시금 우리의 꿈은 불타오를 것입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 두려움이 없었고 불가능이 없었던 그때 그 꿈에 다시 사로잡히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은 기대하십시오. 성령께서 말세에 부어주시는 그 기름 부으심으로, 그 성령님의 능력으로 여러분들은 예언하게 될 것이며 여러분들은 환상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뭐 보인다 이러고 그때부터 나는 본다 본다 다 본다 족이 되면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아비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뭐 그 환상을 봤다, 내가 무슨 예언을 한다 해갖고 나는 다 알아, 이 안다 안다 다 안다 족이 위험한 족속이기 때문에 환상을 보시고 예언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비에게 달라붙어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보호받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영적인 아비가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아비된 자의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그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 서로 존중합시다. 네, 어리기 때문에 존중 못했던 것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어리지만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은 완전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을 존중하지 못했던 것 용서해 주시고요. 이제 여러분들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의 말씀처럼 선포되어진 그 말씀이 이곳에 있는 아비 세대와 자녀 세대로 말미암아 실제화될 것을 선포합니다.